야음을 틈타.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이 거리면 충분해. 너한텐 지금 멀겠지만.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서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너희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러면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시야 쏜다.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한 점만 노린다.
제압 개체의 상태가 나빠졌어요. 아, 다행이에요.
흑수묘 뒷박질 춤.
개브라를 통해 토끼팀을 불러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 가치 없군. 죽어라.
이제 깨우치시길.
이건 직원들에게 유리한 상황 같아요.
타겟 포착.
이 상황에 개체를 제압하는 데 이용할 수 있을지도.
틈새군요. 이제 깨우치시길.
히스클리프 지금.
시야 확보. 쏜다.
빈틈투성이네.
조금만 더 힘내자. 이제 정말 개체 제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불가 위약. 막아내지 못할.
하, 가치 없군. 죽어라. 하, 가치 없군. 죽어라.
그 정도 화력으로 우리 사무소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냐? 저놈들 무기까지 주워서 철수하자고.
이런 임무는 뱀 중에서도 내가 제일이지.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사격 개시.
그 삶에 마침표를! 히스클리프, 지금
시야 확보. 쏜다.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비록 그 과정에서 저희 직원들이 개체의 부위를 파괴했어요. 역시 미리 훈련하길 잘했죠?
숨통 끊기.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사선이 비었어요.
기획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시야 확보. 쏜다.
제압 개체의 상태가 나빠졌어요.
불가 위약.
아, 다행이에요.
막아내지 못하리.
개브라를 통해 토끼팀을 불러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끝내지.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그 정도 화력으로 우리 사무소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냐? 저놈들 무기까지 주워서 철수하자고.
필두 출진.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목을 콱 물어버리자고.
히스클리프, 지금.
홍루 지원한다.
제압 개체의 상태가 나빠졌어요. 아, 다행이에요. 게브라를 통해 토끼팀을 불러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격 개시.
자! 숨통 끊기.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이제 끝내지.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오늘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의를 바로 세우는 데 일조하였으니 내일은 더 떳떳이 살아갈 수 있겠군요.
야음을 틈타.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불가 위약 막아내지 못하리.
이러면 쏠 수 있죠?
시야 확보. 쏜다.
이건 직원들에게 유리한 상황 같아요. 이 상황에 개체를 제압하는데 이용할 수 있을지도.
타겟 포착, 한시 방향.
숨통 끊기.
제압 개체에게 큰 피해를 준 것 같아. 교육팀의 직원다운 완벽한 공격이었어.
제압 개체의 상태가 나빠졌어요.
불가 위약.
아, 다행이에요.
막아내지 못하리.
개구라리 팀에 회피팀을 불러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 가치 없군. 죽어라. 좋아. 생동감이 살아있는 좋은 공간이 됐군. 다음 먹잇감도 이런 식이었으면 좋겠어.